28회 문제 2번에 1번을 보면 이게 이제 그 일반적으로 저희가 말하는 진행 기준, 수익을 어떻게 인식할 거냐에 대한 문제죠. 그러니까 건설 영역이 사실 일반적인데 여기서는 청소 용역으로 나왔네요. 어떤 건물을 이제 완성될 걸로 예상하는 금액이 있으면 내가 이 건물을 완성하는데 100만 원이 들 것 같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지금까지 딱 따져보니까 10만 원이 들은 거예요. 그러면은 이 공사의 진행률이 10%인 거죠. 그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보면 위 용역 제공과 관련된 거래 결과를 신뢰성 있게 추정할 수 있다고, 거래의 결과를 신뢰성 있게 추정할 수 있다고 가정한다. 그렇죠? 그리고 이때 X1년과 X2년에 손익계산서에 인식할 용역이익을 용역 수익과 용역 원가로 구분해서 계산, 그러니까 아주 진행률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전형적으로 묻고 있는 문제죠. 일단 이거 요소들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 잠깐 보면, 계약 금액은 내가 이 계약을 통해서 총 얻게 될 수익 금액이 600만 원이라는 거고, 그 용역을 제공하는 기간은 지금 X1년 7월 1일부터 X4년 6월 30일, 그럼 2, 3, 4, 2, 3, 4, 3년이죠. 3년까지고, 용역의 계약 시점에서 추정한 용역 원가는, 그러니까 총 공사 예정 원가인 거죠. 총 공사 예정 원가. 그러니까 총 500만 원 정도가 들 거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여기서 지금 보면 이게 문제 주어질 때 여기서 500이라고 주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상되는 공사 원가라고 일반적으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4분의 1로 계산해야 되는 게 아니죠. 단기 발생은 100만 했고 추가적으로 400만 원이 발생할 걸로 예상하고 있으니까 총 공사 예정 원가는 500만 원인 거예요. 여기서. 그렇죠? 근데 여기서는 좀 달라졌죠. 160만 원이 이미 발생했는데 앞으로는 260만 원이 발생할 걸로 예상된대요. 그럼 금액이 약간 달라지는 거죠. 답을 한번 보면서 볼까요? <clears throat> 일단은 용역 수익을 어떻게 계산할 거냐. 일단 진행률을 계산하는 게 먼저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지금 160만 원이 X2년도에 발생한 거잖아요. 그럼 X1년도에 얼마였죠? 그럼 두 개 합치면 260이죠. 근데 앞으로 260이 발생할 걸로 예상한대요. 그럼 총 얼마가 발생할 걸로 예상하는 거죠, 지금? 2.6이 있고 2.6이 있으니까 그 2.6과 2.6을 더하면 5.2가 되겠죠?
그쵸? 5.2. 2.6이랑 2.6을 더한 이거를 총공사 예정원가로 놓고 나누는 거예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이제 500이라고 쓰진 않았지만 500을 500만 원 중에 100만 원이 발생했으니까 20% 진행했다고 본 거고, 이때 시점을 기준으로 총 520만 원이 발생한 걸로 예상했는데 이때까지 100만 원, 160만 원이 발생했으니까 지금 50% 공정률이라는 거예요. 진행률이. 이렇게 해서 수익을, 그러니까 진행률을 일단 먼저 구하는 게 가장 먼저인 거예요. 이게 뭐 이런 건설원가에 관련된 나왔다, 문제가 나왔다. 그럼 진행률을 일단 먼저 계산해야 돼요. 무조건. 그리고 용역 수익을 어떻게 인식하는지 보면 기존에 인식한 용역 수익 있잖아요. 지금 이 진행률만큼 이 원래 600만 원을 내가 벌기로 했잖아요. 근데 내가 얼마나 진행됐죠? 20% 진행됐으니까 600에다 20% 곱하면 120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수익은 어떻게 구하냐면 600인데 50%만큼 진행률이 인식했으니까 600 곱하기 50을 한 다음에 기존에 작년까지 인식했던 120만 원을 빼줘서 이때의 용역 수익을 구하는 거예요. 이게 건설 쪽에서는 많이 있는 거니까 사실 이 부분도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건설 회사들이 또 tax에 또 이런저런 문제들이 많이 있으니까 지금 보면 용역 원가는 실제로 발생한 거로 하는 거죠. 실제로 발생한 거. 왜냐면 이건 X, 지금 적어놓지 않았지만 이건 X2년도, 1년도고 이건 X2년도거든요. X2년 동안에 발생한 원가. 근데 실제로 이게 이런 값들이 단기 원가로 주어질 수도 있고 이게 누적으로도 주어질 수도 있어요. 이 밑에 분모에 있는 금액들이. 여기 누적 금액으로 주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이게 단기 발생 원가가 아니라 누적 발생 원가로 나올 수도 있죠. 누적 발생 원가면 그냥 그 금액을 직접 이렇게 누적 260이 됐겠죠. 그런 다음에 원가를 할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원가 260에서 100만 원을 뺀 이런 식으로 여기 원가를 기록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그게 사실 더 전형적인 문제긴 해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용역 수익이 이렇게 되는 거고, 용역 원가, 그리고 이렇게 용역 이익을 구하는 그런 문제죠. 28회 문제 2번의 1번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